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안K입니다. 1월 18일 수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밤 미국 증시는 다우지수 0.3% 하락, MSCI 한국 ETF 0.69% 상승 마감했습니다. 야간 선물은 주간 시장보다 0.55포인트 하락해서 267.85로 장을 마쳤고요. 267.85. 그리고 오늘 아침 예상가는 현재 0.2포인트 하락 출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싱가포르 니케이 선물 0.0% 보합권입니다. 약간 밀렸다가 다시 좀 올라오는 분위기네요. 자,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어제는 삼성전자 등락에 따라서 어제도 그저께도 그랬는데 어제도 굉장히 크게 영향을 받았습니다. 시가 이후에 상승해서 지수의 상단 변곡점 콜옵션 첫 번째 별값에 도달한 다음에 서서히 올라갔죠. 올라갈 듯 내려갈 듯 계속 요 지점에서 간을 보다가 첫 번째 별값 넘어서 상승해서 세 번째 별까지 도달하고, 전일 고가가 어제는 269.15였어요. 여기를 돌파 시도하다가 서서히 밀려서 내려왔습니다. 어제는 포지션 유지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게 이렇게 뭐 꼬리가 상당히 많이 달렸습니다. 올라가면서도 달려서 이게 좀 단시간 내에 웬만큼 이런 흐름이 아니고 좀 잘 올라갔으면 포지션 유지하기가 좀 쉬웠을 텐데 그렇지 않고 올라가는 둥 마는 둥 올라가는 둥 마는 둥 아주 포지션 유지하기가 어려웠고, 고점에서 밀리는 것 충분히 예상하고 있었음에도 또 세 번째 별 이탈을 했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내리는 둥 마는 둥 결국은 풋옵션 첫 번째 별까지 가긴 했는데, 특히 일간 추세 변경선 268.65에서 75 라인 65, 75, 뭐 70 정도 보면 되겠네요. 여기를 요 부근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머물렀죠. 그래서 여기 떨어지는 것 같다가도 마지막에 반등해서 이렇게 마감해줘서 도대체 어디로 갈 것인지 가늠하기가 어려운 그런 어제 하루였습니다. 예상치 못했었던 삼성전자의 강세가 또 하나의 또 변수였는데, 지수는 전일 고가 269.15를 넘어서 2호까지 올랐다가 삼성전자 하락하면서 윗꼬리 달고 같이 하락해서 마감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전일 대비 고점 저점을 다 높이는 상승 흐름 진행이 되긴 했습니다. 윗꼬리가 상당히 많이 달렸죠. 네 번, 하나, 둘, 셋, 네 번째 4일 연속 윗꼬리가 달렸습니다. 어제 마감상으로는 일간 추세는 단기 하락, 추세 변경선의 아래쪽으로 70, 65, 75 사이 6575를 268.6575를 아래쪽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단기 하락으로 보는 게 맞고요. 어제는 또 어제 유효한 옵션, 그러니까 추세 변경 가격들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도 콜은 충족했지만 풋옵션은 충족하지 못해서 아직 추세가 방향 완전히 판단하기 어려운 위치입니다. 그래서 최근 고점 여기서 바로 상승해서 돌파하려면 최근 고점 269.90 여기까지는 잘 못 가고 있는데 이거 한 번에 확 넘어줘야 그 다음 상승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변곡점 268.6575 돌파가 필수가 되겠습니다. 자, 어제 개장한 다음에 뭐 강력하게 상승인지 계속 위로 뻗어주긴 했지만은 매수는 안 했죠. 근데 거래량이 뭐 사실 이렇게 많은 건 아니었어요. 오늘도 역시 초반에 꼬리 달리고 하면 안 할 거고요. 일단 첫 번째 별값 도달할 때까지 관망할 겁니다. 만약에 잘 안 움직이면 좀 보수적으로 보겠습니다. 이게 추세적으로 거래량이 늘어나는, 진폭이 늘어나는 움직임인지 아직 좀 확인을 해야 되니까요. 자, 삼성전자 21선 지지하고 장중에 2%까지 상승했었는데 다시 꼬리 달고 하락해서 11선 아래로 내려와서 마감됐습니다. 외국인의 매도 공세 계속 되고 있습니다. 3일 연속 매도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반적인 흐름이면 벌써 내려가서 180만원 확인했어야 되는데 이 굉장히 강한 종목입니다. 현재 삼성전자 잘 안 밀립니다. 그래서 장중에 하락한다면 밀리는 거지만 우리 매도할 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매도했을 때 삼성전자가 지지하고 있는지 반등하는지 같이 떨어지는지 장중 추이 잘 살펴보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관심사항은요. 외국인 매매 동향, 삼성전자의 장중 시세 움직임 파악, 그리고 선물지수 5일선입니다. 5일선에서의 시세 방향 확인입니다. 5일선 268.35 되겠습니다. 268.35. 자, 오늘 아침 전략 말씀드립니다. 추세 변경선 267.95 기준으로 보겠고요.
267.95 파란선 있죠. 상승하게 되면 5일선 268. 260, 여기 아니고 상단은 위쪽 일간 추세 변경선 269.40입니다. 여기 전일 고가 위에, 그리고 하단은 일간 추세 변경선 264.95까지 열고 보겠습니다. 264.95. 그리고 개장 직후에 267.95 기준으로 해서요. 여기 상승하게 되면 5일선이 268.35예요. 여기 268.35 돌파하면 매수 시도, 밀리게 되면 하락하면 전일 저가 267.40 이탈하는 거 확인하고 매도 시도하는 전략입니다. 첫 진입은 요 가격들 주변에서 시가와 이론적인 중심가격 동그라미 값 완전히 돌파하거나 이탈할 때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시 15분부터는 항생선물 함께 방송하고 있고요. 야간 해외 선물 방송은 오후 6시에 시작합니다. 주간 방송은 음성 방송을 11시까지만 진행하고요. 11시 이후는 장마감까지 음성 리딩 없이 차트와 실시간 채팅창으로 매매 전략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시 30분 전후에서 오후장 매매 전략 게시판에 올려드리고요. 1시 30분에는 네이버 밴드 강의실에서 해외 선물 매매 전략 강의를 진행합니다. 그럼 잠시 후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